어, 유튜브 형님들 안녕하시고 아프리카 형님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이제 또 주말 축구 있는데 가보도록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제, 어제 경기는 뭐 무승부들이 좀 많이 나왔죠. 근데 좀 아쉬운 부분이고, 그리고 어, 그래도 뭐 가장 좋아 보였던 거는 뭐 어제 맨유 뭐 동기부여도 있었고 원정 후구긴 한데 그래도 이기지 않을까. 밀란도 뭐 결국에는 챔스 떨어졌지만은 이 강등 확정된 삼프 상대로는 학살을 하겠죠. 많이 해줬고, 뭐 물부도 어, 피츠버그가 하나 아쉽긴 하네요. 나머지는 뭐 가져갔던 건 잘 맞았는데 피츠 뭐 저희 저 경기는 갤러 갤, 뭐 갈렌 나왔을 때는 씨 뭐야 저 쳐맞고, 어제는 이제 물론 어제 켈러가 잘 던져줬는데 뒤에 불펜이 쇼를 해가지고 터져버렸죠. 어. 그리고 오늘 이제 지금 오후 경기는 두 시에 다 있어가지고 뭐 끝이 났죠. 어. 뮌헨 홈마인은 실패냐고요? 뮌헨은 그거잖아요. 홈메, 홈마인이 실패한 게 아니라 뮌헨이 이기면은 일 점 공 마인승을 한다 이거죠. 음? 뮌헨이 이겼을 때 일 점 공 마인을 한다는 거지. <laughs> 뮌헨이 지면은 마인을 할 수가 없잖아요. 헷갈리시는 분이 있나 보네. 이제 끝이 났죠. 근데 뮌헨은 홈 경기가 이제 없는데 뭐. 어. 이겼을 때 마인을 하지 졌을 때 어떻게 마인을 해요. <laughs> 그냥 졌, 졌는데 웃잖아. 그리고 오늘 이제 뭐 오후 야구는 뭐 요코는 적탁됐고 나머지는 한신 뭐 이겨줬고 소뱅도 이겨줬고 슥도 결국에 마지막에 서진용이 난리 브루스를 치더만 그래도 이겨줬네요. 그래서 뭐 야구 오후 야구 뭐 잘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어제 축구는 뭐 가장 좋아 보였던 거 들어왔고, 그래서 이런 이제 표가 보고 싶다 하시면은 어 유튜브 어 멤버십 가입하시면은 이제 보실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자세한 사항은 이제 영상 댓글 참고하시거나 아니면은 뭐 쪽지를 보내주든지 하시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이제 오늘 경기 가도록 할게요. 잠깐만요. 어. 자, 첫 번째 경기. 어. 첫 번째는 뭐 이피엘부터 할게요. 브라이턴 대 뭐 사셈. 브라이턴은 뭐 그대로예요. 뭐 벨트만 미정에다가 웹스터, 뭐 램프티, 마치, 랄라나, 뭐 산체스 키퍼 결장 중. 그 다음에 사셈도 지금 뭐 수비수 라인에 페라우, 초차, 뭐 강등 확장돼갖고 애들이 뭐 부상인 것도 있기도 하고 뭐 잘 뛰기도 않기도 하고, 뭐 체아담스도 뭐 아마 뭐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고, 어, 일단은 브라이턴이 지금 두 경기 덜 치르고 유로파 방어 중이죠. 에스턴 빌라랑 이제 동점인 상황인데 혹시 모르니까 이겨놔야 되죠. 근데 브라이턴이 일정적인 부분이 경기를 많이 안 뛰다, 많이 안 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어, 지금 일정이 좀 타이트하죠. 타이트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체력이 좀 갈렸다 그런 부분이 있긴 한데, 그래도 뭐 홈으로 돌아오는 스케줄 일정이기도 하고, 어, 사셈은 뭐 지금 의욕 상실 막 했기 때문에 배당도 뭐 저세상 배당이긴 한데, 그래도 요거는 뭐 브라이턴 이기겠죠. 마인승까지 보고 삼 점 오긴. 근데 지금 보면은 요새 보면은 어, 삼 점 오를 좀 많이 줘요. 좀 의미 좀 <laughs> 뭔가 오버 같은 애들 엄청 이제 오버 날 것 같은 거 보통 삼 점 오 주잖아요. 근데 그런 애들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삼 점 오를 요새 좀 많이 주더라고. 어, 아무튼 언더 볼게요. 요거는 사셈의 골에 기대치가 없다. 어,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아웃국 대 이제 돌문. 음. 아웃국은 뭐 주전 키퍼 부상으로 결장하고 있고, 주전 수비수인 굽니 결장하고, 뭐 나머지 라인들 뭐 바르가스, 뭐 얀센 이런 애들 빠지고, 그 다음에 뭐 수비수 이하고, 그 다음에 팀 내 뭐 득점 삼 위, 뭐 미드필더인 마이어도 미정이고, 아무튼 뭐 여러 선수들이 좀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돌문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벨링엄이 이 어디로 갈지는 아직 뭐 확정적이지 않은데 오늘 뭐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고, 매니에는 사실상 없어도 되고 미정, 기튼스 결장. 자, 이 경기 어, 뮌헨이 어제 라이프치히 상대로 홈에서 삐끗했죠. 절호의 기회입니다. 아, 절호의 기회, 진짜 절호의 기회. 왜냐면은 돌문이 십일 십이 시즌? 이때 이제 우승하고 나서 그 뒤로는 우승을 한 적이 없어요. <laughs> 계속 그냥 닥치고 뮌헨. 뮌헨이 그냥 장기 집권했죠. 진짜 기회입니다. 오늘 이거 어, 영혼을, 우주의 기운을 지금 맨시티처럼 돌문한테 다 주고 있거든요. 그리고 마르코 로이스, 마르코 로이스가 결국에는 십일 년간 돌문에 있었단 말이죠. 근데 로이스가 이제 오기 전에, 예, 이때가 이제 십일 십이 시즌이거든요. 그때 우승하고 아직까지 마르코 로이스가 십일 년 동안 <laughs> 돌문에 몸담으면서 우승을 한 적이 없습니다. 아, 이 불쌍한 이 마르코 로이스를 위해서라도 늙었기 때문에, 물론 재계약을 하긴 했지만은 늙었기 때문에 진짜 우승 한번 챙겨줘야 되지 않을까. 물론 돌문이 보면은 원정에서의 경기력 개흑우고, 그리고 아웃국 같은 경우에는 홈에서 어, 지금 경기적인 부분이 그래도 괜찮죠. 수비, 탄탄한 수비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근데 아웃국이 물론 지금 삼 점, 삼 점 차죠. 한 경기를 이제 덜 치르고. 근데 이제 샬케가 삼십일 점, 아웃국 삼십사 점이잖아요. 오늘 진다고 해도 득실차가 좀 많이 나요. 마이너스 삼십사 대 마이너스 십육이거든요. 근데 이거 뭐 샬케가 두 경, 마지막 경기에 뭐 이십 골 이상 바꿨어요. 못 박잖아. 그래서 사실상 뭐 저도 의미는 없긴 한데, 그래도 우승을 저지한다는 그런 목표는 있지만은 돌문 진짜 해줘야 될 땐 좀 해줘야 되지 않나, 로이스를 위해서라도. 그리고 최근에 경기력이 안 좋은 건 아니잖아요. 물론 원정에서는 한정적인데, 근데 어제와 같은 느낌이죠. 맹구, 맹구도 원정에서 뭐 더럽게 못하잖아요. 근데 에, 이겨야 될 때는 이겨준다. 아, 돌문승 볼게요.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는 요것도 삼 점 오, 뭐 돌문이라서 이해가 하는데, 아웃곡이 그래도 홈에서 지금 최근 안 지는 거 보는 거 보면은 뭐 난타전 끝에 하는 게 아니라 결국에는 안정감 있는 수비를 바탕으로 하고, 그리고 돌문도 원정 가면은 물론 실점도 많이 하긴 하는데 홈보다 득점률이 좀 떨어지죠. 이 경기는 언더사이드 뭐 보셔도 될 것 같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레버쿠젠 대 이제 맹글. 레버는 이제 코수누, 안드리치, 시크, 그 다음에 벨라라비, 예, 뭐 결장입니다. 그 다음에 맹글은 오물린 키퍼 결장 중이고, 벤세바이니 결장이고, 그 다음에 티랑이 오늘 나올지, 나올지 모르겠네요. 뭐 팀 내 득점 일 위죠. 자, 요 경기 레버, 어, 이 사비 알론소 감독 결국에는 어, 유로파 우승이 목표라고 떠들어 제끼더만 결국에 탈락했죠.
키즈박일공공공님 구독 삼 개월 감사합니다.
그리고 지금 리그도 신경 덜, 신경 써야 돼요. 볼프스랑 한 경기 덜 치르고 동점이긴 한데 유로파 컨퍼런스라도 다음 시즌 생각하면 나가야죠. 그래서 방어해야 된다는 부분, 승점을 따야 된다는 그런 부분. 반대로 이제 맹글 같은 경우에는 뭐 아무것도 없죠. 아무것도 없는, 동기부여도 없는 그런 친구다. 근데 이제 뭐랄까 레버쿠젠이 그래도 경기를 뛰고 왔기 때문에 음, 체력적으로 좀 갈릴 수 있다. 근데 홈에서 홈 경기, 보통 홈에서 원정도 아니고 홈에서 홈 경기면은 뭐 체력 세이브는 그래도 좀 덜하긴 하죠. 뭐 아무튼 그래도 유로파를 뛰었기 때문에 체력이 갈려있다. 그리고 최근에도 이제 유로파 병행하다 보니까 뭐 슈투트한테도 비기고 켈른한테도 지고 있긴 한데 정신 차려야죠. 에이씨 밀란처럼. 그리고 맹글이 뭐 원정에서 경기력은 거의 폐급 수준 아니에요. 올 시즌 딱 일 승에서 딱 일 승 호펜하임전. 그리고 무승부의 비율도 많냐? 그것도 아니죠. 오히려 패배의 비율도 많고 그냥 원정 후구죠. 원정 후구. 이 경기는 뭐 레버 보겠습니다. 어, 뭐 체력이 조금 갈렸을 뿐이지 결국에는 뭐 조금 뭐 좀 벤치에들 일 점 오 분 정도 돌려도 그래도 이기지 않을까. 맹글의 원정 경기력은 시-, 뭐 신뢰할 수 없고, 그 팀 내 핵심 요소적인 친구들도 안 나올 가능성도 있고, 레버승. 그리고 요 경기는 오버 볼게요. 오버. 음. 왜냐면은 레버쿠젠이 물론 최근에 골도 잘 못 넣고 하긴 하지만은 맹글이 또, 어, 뭐 치고받고의 경기보다는 이제 원정에서의 계속 지는 이유는 실점들이 많아요. 그리고 혼자서도 막 세 골, 네 골 쳐먹히는 인간이기 때문에 원정 맹글은 기준으로 뭐 그냥 그래도 오버가 낫지 않나. 네 번째 토리노 대 피오. 토리노는 라돈지치 정도 결장하고, 피오는 보나벤추라에다가 암라바트, 뭐 미드 라인이 결장하죠. 이 경기 일단은 유로파 컨퍼런스 뛰고 온 피오렌티나, 아, 그리고 이제 원정에서 이제 또 원정 경기죠. 체력이 좀 갈렸고, 어, 요컨 원정에서 또 원정 경기잖아요. 그리고 다음 경기도 또 이제 코파 이탈리아 결승 있죠. 인테르랑. 그렇기 때문에 체력을 좀 세이브 해놔야 돼요. 물론 피오가 유로파 컨퍼런스 때 하면서도 적절히 이제 뭐 중원이랑 앞선에 조금 돌려가면서 하긴 했는데, 물론 피오가 다 뭐 순위에 동기부여가 있으면은 이 경기도 열심히 하겠죠. 근데 의미 없어요 지금. 순, 순위 동기 그 부여도 없고, 요 경기에서 이제 분명히 로테 돌려주겠죠. 어느 정도 이 부분 로테는 무조건 돌린다 생각하는데, 근데 그거를 이제 토리노가 받아 먹냐 못 받아 먹냐 요거죠. 근데 토리노가 최근에 경기력이 썩 좋지는 않다. 아, 좋지는 않다. 근데 그래도 홈이잖아요. 그나마 이제 믿을 수 있는 장소 홈이기도 하고, 지금 못 이겼던 좀 흐름을 못 찾았던, 홈에서 못 찾았던 그런 부분을 예, 예, 피오가 어느 정도 빼주니까 그래도 잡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피오승 볼게요. 아, 피오승이 아니라 토리노승 볼게요. 아, 그래도 뭐 어느 정도 빼주고 하면은 그거 홈이니까 받아 먹겠지. 예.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는 언더 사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더. 토리노 사이드 생각하면 언더 볼 수밖에 없다. 다음 다섯 번째 나폴리 대 인테르. 나폴리 후이 미정이고 로사노 결장, 인테르는 슈크림 미키타리안 결장. 음. 어, 여기가 조금 더 타격이 있죠. 그리고 이제 나폴리는 지금 우승을 해가지고 지금 부분 로테 계속 돌려주고 있죠. 뭐 못 뛰었던 애들 좀 더 뛰게 해주고 있고. 근데 오늘 경기는 아마 풀로 나올 가능성이 좀 있겠죠. 왜냐면은 아, 물론 이제 지금 나폴리가 지금 그 기사들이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우승을 하기도 하고 선수들이 몸값이 올라가니까 거의 팀 분해 수준이죠. <laughs> 다 뛰쳐나간다고 하고 감독도 이제 재계약 안 하려고 하고 막 좀 그런 부분이 있긴 한데, 근데 마지막까지는 뭐 잘해줘야겠죠. 그리고 어, 인테르라는 팀 자체는 이제 상대적으로 강팀 아니에요. 그래서 나폴리가 또 홈에서 하는데 홈팬들 앞에서 뭐 부-, 대충 로테 돌려갖고 경기 임하진 않을 거라 봐요. 그리고 이번 시즌에 나폴리가 인테르한테 일 대 영으로 따였어요. 한번 따였기 때문에 그 복수도 해줘야 되고, 뭐 체력적인 부분 당연히 인테르보다 낫죠. 여러 가지로 한번 복수를 해줄 그런 찬스지 않을까. 그리고 인테르는 뭐 주중에 챔스 소화하고 아까 위에서 말했듯이 다음 경기 피오렌티나랑 이제 주중에 컵 경기 결승이 있기 때문에, 물론 이제 인테르도 챔스 지금 점수권을 보면은 밀란이랑 지금 비교했을 때 한 경기 덜 치르고 이 점 차가, 이 점 차긴 한데 아직 확정은 아니잖아요. 신경을 써야 되긴 한데 몸과 마음이 좀 지치고 상대도 뭐 약팀도 아니고 우승한 나폴리인데, 물론 나폴리가 최근에 경기력이 초중반 뭐 이때보다도 떨어지긴 했지만은 그래도, 어, 이 경기는 조건적인 부분들이 나폴리가 좀 더 낫지 않나 라는 생각 들고, 이게 원래 역배였는데 정배로 바뀌었죠. 어, 근데 그래도 나폴리 승 가겠습니다. 이 경기는. 그래도 이럴 때 한번 잡아줘야죠. 이번 시즌에 졌던 거 복수해주고, 조건적인 부분들이 다 유리하다. 아, 나폴리 승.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는 오버사이드 볼게요. 음, 오버사이드. 그 다음에 이제 여섯 번째 <clears throat> 꼬마 대 오사수나. 어. 일단 꼬마는 만다바 뭐 똑같아요. 사비치, 요렌테, 데파이, 토마스 르마, 아 뭐 결장. 그 다음에 오사수나도 뭐 비달, 그 다음에 브라사니치, 브라사네치, 그 다음에 모이고메스가 뭐 추가적으로 뭐 공격수가 어, 결장하는 거, 그다음 앞대 원래 결장하고 뭐 그런 거 따지면은 얘 빠진 게 조금 타격이 있죠. 어, 그리고 꼬마 지난 경기 그 댓글 아직도 기억나네. 내가 꼬마승을 보긴 했지만 꼬마가 엄청 좋아 보였다고 내가 별 색칠을 한 것도 아니고 아예 색칠도 안 했는데 꼬마 간 사람은 뭐, 뭐 취급 안 해주나요 하고. <laughs> 모든 경기를 다 맞출 수는 없잖아. 그 중에서도 좋아 보이는 걸 가져가야지. 근데 아무튼 그 꼬마 경기가 이제 졌죠. 의문의 엘체전. 그것도 엘체 강등, 강등 당하지 않았나? 아무튼 걔네한테 진 거 그냥 뭔가 갬블 같은 경기 느낌이었죠. 근데 홈으로 돌아오고 또 그 짓은 안 하겠죠. 그리고 지금 딱히 동기부여가 없긴 해요. 끽해야 뭐 레알이랑 이제 순위 경쟁 이, 삼 위. 근데 크게 의미는 없는데 그래도 지난 경기 의문의 패배를 당했고 요새 잘 나가는데 뭐 다시 분위기는 찾지 않을까. 홈 경기기도 하고. 근데 이제 물론 밑에 이제 비아레알이 좀 치고 올라오고 있긴 한데 뭐 그래도 사실상 꼬마가 뭐 그 전패할 것도 아니기도 하고 많이 유리하죠. 반대로 오사수나는 유로파 컨퍼런스 삼 점 차죠. 동기부여가 아직 만땅의 상황. 그리고 뭐 오사수나도 뭐 찌밥팀도 아니고 올 시즌 돌이켜보면은 그래도 잘했죠. 컵 경기에 이제 레알한테 따인 게 좀 큰 트라우마가 생기긴 했지만은 그래도 뭐 나름 잘하고 있고, 특히나 밸런스, 수비 밸런스가 좋은 팀이기 때문에 뭐 나쁘지 않다라 생각하지만 결국에는 뭐 꼬마는 더욱더 잘하는 팀이기도 하고 수비적인 부분에 뭐 시메오네를 능가할 수는 없다 보고, 그리고 제가 항상 말하지만은 이 꼬마, 아, 시메오네는 자기가 한번 잘 잡았던 팀들 상대로는 꾸준히 좀 잘 잡아요. 어, 전술 상성에서든 이런 부분에서 다 우위를 먹고 가는 그 부분이 있어서는 뭐 거의 지지 않는 경기들을 많이 보여주고, 오사수나 상대로는 뭐 거의 최근 근 뭐 몇 년간 봐도 패배가 없죠. 이 경기는 이제 꼬마승 볼게요. 그 다음에 두 팀의 컬러 생각해서 언더. 그 다음에 이제 일곱 번째 랭스 대 앙제. 어, 랭스는 뭐 주전 키, 주전 뭐 키퍼인 스맵 결장하고, 뭐 미드필더의 마투시아, 그 다음에 뭐 둠비아, 뭐 케이타 뭐 등등등등등 빠지긴 합니다. 앞에 두 명 정도만 뭐 그나마 비중 있고, 앙제는 뭐 많아야 많다, 그냥 많은데 안 적을게요. 그리고 요 경기 자체 뭐 길게 설명할 게 없잖아요. 둘 다 동기부여는 없습니다. 잔여 세 경기가 남았긴 한데 동기부여가 없어요. 뭐 랭스가 다 이겨도 유로파 컨퍼런스 나가는 것도 아니기도 하고 앙제 의미 없고, 그냥 뭐 앙제니까. 근데 앙제가 요새 좀, 좀 막바지 돼가지고 좀 반격을 하는데 반격해도 계속 지죠. 어, 이거는 뭐 랭스가 최근에 많이 지고 있기도 하고, 근데 붙은 팀들이 다 나름 상승세를 타고 있는 팀들과의 대결들이 좀 많기도 했고 홈에서 경기이기도 하고, 이럴 때 좀 분위기 전환하지 않을까? 랭스는 그냥 앙제니까. 그리고 기준점 대비는 오버사이드 뭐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앙제가 지금 기웃기웃 거리는 게 뭐 수비적으로 하는 것보다는 이제 어차피 시즌 끝났고 뭐 뭐라도 보여주자 해서 열심히 어, 지난 이제 최근에 이제 경기력과는 다르게 다른 전술을 들고 나오면서 공격적인 축구하죠. <laughs> 여긴 오버 사이드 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이제 여덟 번째 트루아 대 스트라스. 음, 트루아는 뭐 타르디우, 그 다음에 발데, 뭐 젊은 공격수 오더버트, 뭐 그 뭐지 청소년 그 차출됐죠. 리파트 결장. 스트라스는 뭐 델라인 플러스 뭐 그대로, 그냥 델라인도 뭐 그대로인데 그냥 그대로 결장. 어, 트루아 일단은 뭐 여전히 앞선 라인이랑 뭐 전력적인 누수도 있고 강등 이미 확정됐고, 스트라스는 한 경기, 아, 한 경, 그 뭐야, 한 경기를 이제 덜 치르고 강등권이랑 오 점 차이에요. 사실상 오늘 그냥 무승부만 캐도 사실상 잔류 확정이긴 해요. 근데 그래도 뭐 비긴도 무조건 비길라고 할 수도 있긴 하겠지만은 혹시나 모르잖아요.
엔에스 사육칠육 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골 들어가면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그리고 어, 이번 시즌 맞대결에서 스트라스가 트루아한테 졌죠. 그거에 대한 또 복수도 좀 해줘야 하기도 하고. 그리고 스트라, 아니, 그 트루아 자체가 지금 뭐 거의 반 빈산 상태예요. 지금 시점에서 보면 솔직히 앙제보다 트루아가 더 못하는 것 같아요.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 경기는 뭐 스트라스가 잡고 그냥 강등 탈출하지 않을까. 어, 확정, 강등 탈출을 확정하지 않을까. 스트라스 승. 그 다음에 이 경기는 오버 보겠습니다. 요새 뭐 스트라스도 거의 뭐 멀티 득점하고 있고, 트루아 뭐 한번 쳐맞으면은 끝도 없이 쳐맞고 있고. 아, 자, 그 다음에 이제 아홉 번째 엠엔비씨님 또 안녕하시고, 로리앙 대 랑스. 그리고 추천 안 누르신 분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음. 추천 이백사십 명 보고 계신데 추천 백칠십 개고 <laughs> 추천 좀 눌러주세요.
재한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오늘도 뭐 부동산 로또 추첨해야죠. 삼백 개 채워주시면 할게요. 삼백 개. 낮에 너무 안 눌러주셔가지고 낮에 거의 삼백 명 가까이 보고 있었는데 추천 뭐 백십 개 누르고 도망갔던데 다. 추천 좀 눌러주세요. 지금 늦게 오신 분들. 음.
람, 달예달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어, 로리앙 뭐 딱히 없고, 랑스도 뭐 단소, 주전 수비수인 단소가 퇴장으로 뭐 결장하는 거 빼고는 뭐 딱히 없습니다. 자, 이 경기 일단은 어제 마르세오가 선제골을 넣었는데도 불구하고 어, 그거를 지더라고요. 져가지고 지금 유, 랑스가 많이 유리, 유리해요. 한 경기를 이제 덜 치르고 이 점 차기 때문에 오늘 이기면 사실상 거의 챔스 직행 이 티켓은 확정적이긴 하죠. 그리고 이제 로리앙은 이제 뭐 아무것도 없죠. 그냥 아무것도 상이에요. 뭐 이 다 이기든 다 지든 의미가 없다. 그런 동기부여적인 측면은 랑스가 강하죠. 근데 이제 어, 랑스가 홈과 원정에서의 경기력이 그래도 좀 차이가 나고, 반대로 로리앙도 최근에 폼 자체는 뭐 괜찮죠. 나쁘지 않습니다. 어, 그런 거 생각하면은 랑스가 좀 고전할 가능성도 충분히 있긴 있다고 생각이 들긴 하는데, 그래도 지금 뭐 해축 돌아가는 거 보시면 아시다시피 동기부여 있는 애들 그리고 동기부여 없는 애들 경기했을 때 그냥 동기부여 있는 애들이 거의 뭐 칠 대 삼 정도 비율로는 뭐 이겨주죠. 그런 부분도 있고, 그래서 이 경기는 그래도 뭐 랑스가 지금 꾸준하게 경기력이 괜찮게 잘 나오고 있는 부분, 단지 원정에서 홈보다 좀 딸리는 부분인데 득점력도 계속 꾸준히 잘 터지고, 경기는 랑스 승 볼게요. 그리고 기준점 대비는 언더사이드 볼게요. 언더, 언더. 그래도 쉽게 뭐 랑스가 로리앙을 패면서 이기는 그런 경기는 좀 안 나올 것 같다. 좀 고전은 할 것 같다. 니스 경기는 패스냐고요? 제가 설명 안 하는 거는 패스입니다. 패스. 어. 그리고 이제 열 번째. 열 번째는 이제 오세르 대 파리 피에스지. 뭐 오세르 나 딱히 없고, 파리는 얘는 도대체 왜 이렇게 퇴장을 존나게 당하냐. 하키미, 멘데스, 무키엘레, 뭐 킴펜베, 네이마르, 그냥 계속 뭐 빠져있는 애들이죠. 어. 하키미만 뭐 퇴장으로 빠지는 거고 나머지 그대로 수비 라인들이 많이 빠지긴 한데 그래도 없는 자원 속에서 꾸려가고 있습니다. 아, 어떻게든 되지 않을까. 상대도 존나 강팀도 아니고, 물론 이제 오세르가 강등 버프죠. 오세르 강등 버프, 어, 일 점 차, 한 경기 덜 치르고. 그래서 뭐 오늘 이 경기를 어떻게 점수를 딴다면은 낭트랑 지금 사실상 오세르랑 경쟁 구도죠. 어, 낭트가 또 어제 졌잖아요. 어, 멍청이 같은 인간들 진짜 강등 당할라나. 아무튼 지금 이 경기를 뭐 최소 일 점이라도 딴다는 마인드로 가야겠죠. 그리고 파리 입장에서는 지금 팔십일 점, 그 다음에 득실이 사십구, 사십구 맞나? 그리고 랑스가 칠십오에 삼십이, 승점은 육 점 차죠. 근데 잔여 경기가 세 경기다 아, 라고 보면은 오늘 이기면 사실상 골득실에서 압도적이기 때문에 거의 우승 확정이에요. 근데 이제 그런 것도 생각할 수 있죠. 아, 이거 피에스지 또 홈에서 우승하려고 또 주작할 수 있지 않나. 다음 경기가 또 원정이에요. 연속 원정 경기라서 어느 한 구간의 승리를 확정 짓고 가가지고 이제 홈에서 마지막, 마지막 경기가 이제 홈 경기거든요. 그거 생각하면은 홈 경기에서 그때 하겠죠. 원정 두 경기 연속을 똥 싸고 간다? 그럼 랑스가 다 이기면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아무튼 뭐 잡아줘야 될 때 좀 잡아줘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제 항상 강조를 하지만은 파리의 원정, 아, 좀 장난질을 치는 그런 경향이 좀 있긴 해요. 음. 장난질을 좀 치는 경향이 있긴 하지만은 그래도, 어, 어차피 다음 경기 홈 경기도 아니고 이 경기에서 좀 우승 확정 짓지 않을까. 근데 올 시즌 보면은 다 원정에서 우승 확정 짓지 않나요? 어제는 뭐 물론 아스날이 강제로 이제 져가지고 맨시티가 오늘 홈에서 자축 파티 하긴 하겠지만은, 그래서 이 경기도 뭐 지금 오세르가 뭐 경기적인 부분도 강등 버프 먹고 꾸역꾸역 잘 버티고 있긴 한데, 그래도 파리인데, 예. 파리도 뭐 질질 끌고 싶지 않겠죠. 빨리 우승하고 술 파티하고 그다음에 이제 휴가 떠나겠죠. 어, 파리 승 볼게요. 그리고 기존점 대비는 삼 점 오 기준 언더 보겠습니다. 그래도 오세르가 지금 잘 기웃기웃 버티는 거는 득점력이 아니라 결국에는 뭐 얘네도 견고한 수비 능력으로 버티는 거죠. 어, 그래서 이 경기는 삼 점 오니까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더. 음. 그래서 이제 오늘 준비한 경기 다 해드렸고, 그리고 에레디비시 아까 네덜란드 리그 물어보신 분 있었는데 이거 오후에 다 했는데 한 번 더 알려드리면은 뭐야, 호벤 마엔, 아약스 마엔, 뭐야 좀 갈만한 거, 그 또 뭐 있노, 스파로테, 뭐 피테스, 그 다음에 엑셀시오르, 그 다음에 뭐 있노, 어, 뭐 있노, 뭐 알크 승 오버, 뭐 요 정도? 요 정도가 선택지지 않을까. 됐죠? 그래서 다 해드렸고, 이 중에서 마음이 맞다 생각하면은 가져가 보시고, 마음이 안 맞다 생각하면은 자기 스스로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랍니다. 모두 건승하시고 내일 뵙도록 할게요. 끝.